안녕하세요. 에, 임영웅 팬들 입장에서는 지금 임영웅님의 근황에 대한 궁금증이 있을 겁니다. 네. 어떻게 잘 계시겠지? 예. 코로나 십구는 이제 해제, 격리 해제는 됐는데 그럼 활동을 어떻게 할 것인가? 또 이런 것에 대한 궁금증도 있죠. 그래서 혹시 인스타그램에 아니면 카페에 혹시 임영웅님의 근황 소식이 올라오나 기다리는 사람들도 많은데 묵묵부답으로 지금 가만히 있습니다. 왜 이럴까 궁금해했는데 어제 저한테 카톡을 하나 보내주신 이분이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. 임영웅님이 속이 깊어서, 예, 속이 깊어서 지금 근황 소식을 못 전하는 것 같다, 이런 얘기입니다. 무슨 얘기냐면요, 여기 보시다시피 정동원님 같은 경우도 예, 이렇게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올려서 본인의 근황을 전했죠. 이게 지난 삼십 일 날 해제가 된 다음에 에, 롯데타워인가요? 거기를 갔던가 봅니다. 그리고 오랜만에 외출, 이렇게 이렇게 길죠, 다리가. 예. 그 다음에 이찬원 님도 격리 뒤 에스엔에스에다가 네, 잘 돌아왔습니다, 이런 것을 네, 삼십일 일 날 자신의 인스타그램에다가 올렸고요. 김희재 님도 네, 코로나 완치 근황해서 삼십일 일 날 인스타그램에 돌아왔습니다, 이렇게 올렸습니다. 그런데 임영웅 님은 아직 인스타그램에 올라와 오지를 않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기사화가 안 되고 있어요. 바로 이게 임영웅 님이 그 탑, 탑식스 가운데 어떻게 보면은 한 분, 네, 지금 여러 가지 구설로 또 힘드는 시간을 보내고 있다 보니까 그 거기에 대한 그 형에 대한 배려가 아니냐. 그래서 임영웅 님이 근황을 전하고 싶고 막 하고 싶어도 꾹 참고 있는 게 아닌가. 속 깊은 배려심이다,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. 네. 자세히 보니까 임영웅 동생 영탁, 장민호, 아니 영탁, 아니 영탁 아니죠, 이찬, 이찬원, 김희재, 정동원. 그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자신의 소식을 전한 세 명은 역시 임영웅 동생뻘입니다. 그리고 지금 임영웅 중심으로 임영웅, 영탁, 장민호, 지금 마음 씀씀이가 아무래도 남다르겠죠. 예. 동료에 대한 배려, 또 잘 이겨내리라는 거. 그러다 보니까는 본인이 먼저 막 나선다는 것도 애매하고, 그래서 속 깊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닌가. 그러는 가운데 지금 이 사진이 하나 지금 팬들 사이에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, 이게 그 정동원 군하고, 정동원 군하고 뒤에 이 임영웅님, 예, 아닌가 지금 추정이 됩니다. 임영웅님이 같이, 예, 이 쇼핑하는 모습이, 예, 어떤 이 팬의 카메라에 잡혀서 이게 지금 이 화, 지금 돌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 보니까는 나오죠? 웅동 롯데타워 목격 사진 트위터 가져왔어요. 모셔왔어요. 시간 좀 지나서 올려봐요. 네. 임영웅 씨랑 정동원 군 롯데타워에서 봤어요. 영웅 씨 피지컬 최고. 동원 군도 키 꽤 컸어요. 네. 이렇게 지금 올라와 있는데, 이게 보니까는 네, 정동원 군이 올린 것은 기사화가 됐지만은 네, 요거 부분은 사실 공개를 안 했는데 어떤 팬이 지나가다가 뒷모습만 촬영을 했던가 봅니다. 네, 그 사진이 보면서 에, 그 저한테 톡을 준 팬은 그래도 임영웅이 건강하구나, 잘 있구나, 뒷모습만 봐도 좋다, 이런 얘기를 해서 아, 참 그 팬의, 그 가수의 그 팬이고 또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 예. 아무튼 임영웅님의 그 어떻게 보면은 그 탑식스 형들에 대한 배려, 그것 속 깊은 배려가 결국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팬들한테 이 건강한 소식을 전하는 게 좀 늦어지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는데, 이 사진 하나로 그래도 영웅님의 근황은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다, 일상을 회복하고 다시 활동으로 들어가고 있다, 이렇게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 어떻습니까? 어떻게 근황 소식 좀 됐습니까? 네, 여기까지 전해드리고요. 또 재미있는 소식이 있으면은 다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오구티비 구독과 함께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더 열심히 재미있는 소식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건행.